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가 소위 누출된 펜타곤 비밀 문건을 팔아 흥미로운 소설을 썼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와 불화를 빚고 있는 바그너 그룹의 예프게니 프리고진이 우크라이나 정보국과 내통해 러시아군 위치 정보를 넘기려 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서방의 주류 매체들은 프리고진이 국방부와 싸우는 것도 모자라 푸틴까지 배신하려 했다고들 떠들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프리고진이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과 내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군부가 탄약을 제공하지 않는 것에 배신감을 느껴 우크라이나 측에 러시아군의 작전 기밀을 넘기려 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에 따르면 프리고진은 그 대가로 자신이 고전하고 있는 바흐무트에서 우크라이나군 병력을 물려줄 것을 제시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프리고진이 측근들과 아프리카 모 국가에서 우크라이나 정보국과 전화통화도 하고 직접 접촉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보도가 나오자 프리고진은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 이후 아프리카에는 바빠서 가본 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별 미친놈들 다 보겠네 하는 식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프리고진과 우크라이나 정보국 간 내통이 있었다는 사실을 두 명의 우크라이나 관리로부터 확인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젤렌스키에게 물어보자 화난 듯한 기색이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 같은 내용을 일면에 보도했습니다. 최근 프리고진과 러시아 군부의 알력을 보도하는 서구 매체를 보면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구석들이 많습니다. 이와 관련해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논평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보도만 보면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슬라비안그라드 채널은 프리고진에 대한 정보 심리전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워싱턴 포스트 기사에 나온 내용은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서방 측의 고위 전문가가 꾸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바그너 그룹이 국방부의 비협조로 골탕을 먹는다고 화가 나 러시아군의 기밀을 팔아넘긴다는 스토리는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프리고진의 바그너 그룹은 현재 바흐무트의 90% 이상을 다시 장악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잔당들은 20개 아파트동을 점거한 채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프리고진이 쇼이구, 게라시모프를 소리지르며 큰 소리로 성토했지만 싸우는 것은 또 열심입니다. 정확한 내막은 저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서구 매체들이 제목 뽑기 좋게 기사거리를 일부러 던져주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한국어로도 제목 뽑기가 좋습니다. 위화도 회군이 푸틴의 반기 들어 러시아 붕괴 위기 등등 가져다 붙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